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 말씀 제목은 누군가 해야 할 일. 오늘의 요절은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 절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이렇습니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캠브리지 대학에서 화재가 발생했던 일화 중 가장 유명한 사건은 천팔백십일 년에 발생한 화재입니다. 당시 캠브리지 대학의 트리니티 칼리지 도서관에서 화재가 일어나 귀중한 책들과 문서들이 소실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화재로 당시 대학 내에서 큰 충격을 주었고 이후 화재 예방과 도서관의 보안에 대한 중요성이 강조되었습니다. 화재에 대한 일화입니다. 학교에 불이 나자 학생들은 모두 불을 끄기 위해 릴레이식으로 줄을 서서 물을 날랐습니다. 추운 날씨였는데 한 학생이 물속으로 들어가 물을 퍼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허약하고 건강하지 못한 그를 본 교수가 물었습니다. 여보게, 자네는 허약한데 왜 이렇게 힘든 일을 자청하였나? 그 학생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일은 분명 누군가가 해야만 할 일이기에 제가 먼저 맡았을 뿐입니다. 우리는 분명 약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시고 나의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머물 때 내가 그때의 강함이 되는 줄 믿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믿음과 용기를 가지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고 극복할 수 있는 선한 행실이 오늘도 당신의 소중한 자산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대한 축복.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일을 하든지 진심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해야 함을 마음에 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